이천이십 년 저를 표현할 단어는 건강입니다.
건강입니다.
Healthy입니다.
운동입니다.
실험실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장기적인 일종의 레이스잖아요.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건강은 챙겨야 되겠더라고요.
이제 정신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이제 신체적인 건강도 챙기고 싶기.
점점 나이가 <laughs> 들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신진대사도 좀 느려지고.
암벽 등반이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무서운 거를 도전하는 거잖아요. 도전도 하면서 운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해보고 싶습니다.
이천이십 년 저를 표현할 단어는 도전입니다.
발전입니다.
즐기는 자입니다.
Courage입니다.
<clears throat> L O V E, love입니다.
그 이유는 숙련된 연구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어떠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도 이제 스스로 실험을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.
연구에 즐겨야 스트레스가 없잖아요. 예, 자기가 하는 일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일은 결국에 고통으로 되고 그러면 일에 애정을 느낄 수 없다고 생각해요.
어, 사랑에 빠져야 할 시기인 것 같아요. 뭐 실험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동기들이나 선배님들, 교수님들과의 그런 소통을 하면서도 점점 이 제 연구에 대해 사랑을 빠져야 할 시기일 것 같고.
이제 제가 처음 박사과정을 시작하고 새로운 분야에 뛰어드는 만큼 지금까지 접해보지 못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
네, courage가 용기라는 뜻이잖아요. 겁이 나고 두려워서 시도해보지 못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시도해볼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